자, 오늘의 방송 내용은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시리즈입니다. 자, 삶은 가상현실이야. 괴롭다면 깨어나. 네 번째 가상현실, 에고입니다. 에고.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 에고. 네 번째 가상현실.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 에고. 자, 이거 우리가 보기에 나는 그냥 내가 아는 나일 뿐이고 그 나는 세상과 분리되어서 생성소멸하는 그저 무기력한 무엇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과연 그럴까요? 자, 나를 넘어서서 진정한 나를 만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화두처럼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구름이 하늘이냐? 생각이 나냐? 감정이 나냐? 자, 제 질문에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구름이 하늘이냐? 내 감정이 나냐? 내 생각이 나냐? 자, 전에 상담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갑자기 막 힘들다고 이제 찾아왔는데, 감정을 주체가 안 돼가지고 막, 울먹이고 막 거의 대성통곡을 하고 그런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무슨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었는데, 그래서 상담하면서 제가 얘기를 했죠. 손날점을 두드리면서 이제 이렇게 말을 했죠. 하늘에 구름이 꽉 껴서 하늘이 안 보일 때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구름이 하늘인가요? 그렇게 질문을 했죠. 그러니까 이 아가씨가 울먹이면서 아니요 뭐 이러더라고요. 자, 맞아요. 구름이 아무리 하늘을 가려도 구름이 하늘은 아니에요. 아무리 짙은 구름도 하루 이틀 일주일이 지나면 다 사라지고 맑은 하늘이 보이죠. 보이죠? 그러니까 아가씨가 예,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내 감정이, 슬픔이 내 마음을 가린다고 해서 그 구름이 내 마음인가요? 어쨌든 시간 지나면 이 감정도 사라져요. 다시 희희낙낙할 수도 있고 화낼 수도 있어요. 지금의 감정은 내 마음이 아니에요. 구름이 하늘이 아니듯 감정은 마음이 아니에요. 자, 그러니 따라 해보세요. 예. 요거는 실제로 한번 같이 해보시죠. EFT 하듯이. 자, 손날점 두드리면서 한번 따라 해보시죠. 구름이 하늘이 아니듯 감정은 내 마음이 아니다. 구름이 아무리 짙게 하늘을 가려도 시간이 지나면 다 바뀌고 사라지듯 감정이 아무리 내 마음을 가려도 시간이 지나면 다 바뀌고 사라진다.
구름을 붙잡을 수 없듯 이 감정을 붙잡을 수도 없다. 떠가고 바뀌는 구름에 영원을 약속할 수 없듯 이리저리 무상한 내 감정에 굳이 심각하게 얽매일 필요도 없다. 아무리 심각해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흘러가는 것. 사라지고 흘러가는 것에 얽매여 마음 상하지 말자. 구름이 하늘이 아니듯 슬픔과 분노와 짜증은 내 마음이 아니고 나 자신도 아니다. 하늘은 하늘이고 마음은 마음이고 나는 나일 뿐. 무상하게 변화하는 것들에 나를 묶지 말자. 그러니 하늘이 구름을 보내듯 나도 이 감정을 모두 지운다. 모두 비운다. 모두 내려놓는다. 모두 흘려보낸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은하수 저편으로 영원히 아득하게 잘 가라 내 감정의 구름이여. 예. 자, 이런 식으로 EFT 쭉 했었는데, 예. 자, 이게 이제 주제인데요. 우리는 내 생각과 감정, 오늘 뭐 슬퍼, 아, 나 슬퍼. 슬픔이 난가요? 자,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짜증이 나요. 아, 나 짜증이 나. 그 짜증이 난가요? 자, 내가 누구냐? 우리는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에 빠지고, 그 착각에 빠지는 순간 나는 슬프고 나는 짜증나고 거기서 빠져나오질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과 감정은 하늘의 구름과 같은 겁니다. 그냥 맨날 맨날 생겼다 없어집니다. 내버려 두고 마음 비우고 있으면 그냥 없어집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붙잡죠. 난 슬퍼. 왜 이렇게 슬플까? 난 짜증이 나. 왜 이렇게 짜증이 날까? 자, 그걸 이제 커피잔으로 비하면 여기 잔이 하나 있습니다. 빈 잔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커피를 담으면 어떻게 됩니까? 커피잔이죠. 콜라를 담으면요, 콜라잔이죠. 그럼 아무것도 없을 때는요, 커피잔인가요? 콜라잔인가요? 예. 그럼 이 커피잔의 정체는 커피잔인가요? 그냥 잔인가요? 그냥 잔이죠. 내 마음을 이 잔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슬픔이 담기면 슬픔, 그럼 뭐 나는 슬픈가요? 예. 자, 여기 커피잔이 하나 있고 이 커피잔의 정체는 커피인가 잔입니까? 커피잔의 정체는. 커피잔의 정체는 잔일 뿐이죠. 커피는 아니죠. 마찬가지로 내 마음속에는 수많은 생각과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나의 정체는 이런 내 생각과 기억 그 자체인가? 아니면은 마음 그 자체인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과 기억을 담는 마음 그 자체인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나는 내 마음에 온갖 생각과 감정이 다 담겨 있잖아요. 자, 예. 그걸 자꾸 나라고 생각한다 이거죠.
그게 바로 괴로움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상담했던 얘기를 하나 또, 참 이 얘기는 저희 책 콕 찍어주는 인생과외 260쪽에 나오는 걸로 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이제 우울증과 만성통증으로 치료받던 분하고 나눈 얘기인데, 종종 이제 상담하다 보면 꿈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럼 좀 꿈 해몽도 해주는데, 그분은 이 꿈을 꿨대요. 그래서 무슨 꿈을 꿨냐고 물어보니까 꿈에 고양이 두 마리를 봤어요. 오랫동안 그 두 마리를 키워온 것 같아요. 한 마리가 다른 한 마리를 오랫동안 너무 괴롭혀서 내가 내보내줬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잘 모를 때는 이제 EFT 해주면서 그 타점 두드려주면서 이제 질문을 하거든요. 그러면 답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막 타점 두드려주면서 그 고양이가 무엇일까? 그 고양이가 무엇일까? 이렇게, 자, 혹시 떠오르는 게 있나요? 이렇게 쫙 물었죠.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나의 비참한 과거네요. 근데 허전함이 느껴지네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아쉬운가요? 네, 고양이의 뒷모습이 아른거리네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과거를 내려놓기 아쉬워하는군요. 예. 자, 그러자 또 이 아가씨가 얘기했습니다. 이런 과거를 내려놓으면 그럼 나는 누구죠? 어떻게 살죠? 혼란스러워요. 예. 자, 이제 또 우리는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 이거 엄청 많이 빠지는데, 이건 비하면 이거와 같습니다. 연기자가 자기가 맡은 배역을 자기라고 착각한 것과 같은 겁니다. 실제로 그 전에 김명민이라는 배우가 출연했던 하얀 거탑이라는 그 의학 드라마가 있었죠. 예, 그게 원래 일본 원작인데요. 거기 나오는 주연이 그 드라마 끝나고 나서도 그 배역을 잊지 못해가지고 힘들어하다가 자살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와 비슷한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경험했던 과거 속에서 만들어진 어떤 나의 생각과 감정에 푹 빠져가지고 그게 나라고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자한테 한 세 번 차이고 나면 난 여자들은 나를 싫어해. 나는 여자한테 인기가 없어. 예. 그건 그때 그랬던 거고요. 그 생각 지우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 생각이 그게 나라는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그전에는요. 그 연애 3번 하기 전에는 그런 생각 없었잖아요. 그럼 여자 앞에서 자신감 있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 그 경험하고 나서 그 경험으로 생긴 생각과 감정에 빠져서 나는 이래 이러고 있는 거죠. 근데 나는 이래가 아니라 나는 그건 마치 빈잔에 커피 담아놓고 나서 이건 무조건 커피잔이야 이런 것 같아요. 나는 그때 여자에게 차였지만 이제 안 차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여자한테 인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경험을 할 수가 있고 새로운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새로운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이 환자분들은 항상 우울감에 빠져 있죠. 외로움과 무기력감에. 그리고 그게 평생 지속될 것 같고, 그 외로움과 좌절감이 난 것 같고, 그 생각에 빠져서 쭉 못 빠져나오면 결국 자살하게 되고 그랬거든요. 결국 뭐냐면 모든 인간의 문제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빠져서 그게 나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서 못 빠져나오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심리적 문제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가는 거. 예. 이게 이제 참 관건이죠. 그러면은 뭐냐? 내 생각과 감정, 내가 나라는 생각에서 벗어난 거. 이게 사실 가장 큰 기쁨입니다. 참 기쁨인데, 제가 볼 때는 뭐 이렇습니다. 다들 내가 깨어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다들 잠에 빠져 있습니다. 눈을 뜬다고 잠에서 깨는 것이 아닙니다. 잠에서 깨면 모두가 삶이라는 또 다른 잠에 빠질 뿐입니다. 다들 깨어서 산다고 착각하지만 삶이라는 꿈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입니다. 아니면 내 생각과 감정이라는 착각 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참으로 삶이라는 잠에서 깬 이는 누구일까요? 그래서 생각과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나라고 느끼지 않으시면 그건 그냥 저절로 사라집니다. 예를 들면 저도 온갖 감정 느낍니다. 근데 갈수록 이제 EFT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갈수록 마음이 덤덤해지는데, 예를 들면 생각과 감정에 빠지는 방식들을 또 설명드리면 이런 거죠. 누가 이거 엄청 잘했네요. 멋져요. 이러면은 우쭐해지죠. 내가 잘했어. 그게 바로 내가 잘했다, 잘났다는 생각과 감정에 빠진 겁니다. 그럼 노자와 장자는 어떻게 하느냐? 누가 잘했어 이러면은 잘했어? 응. 덤덤하다 이거죠. 왜냐? 내가 나라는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잘했다고 그래 잘했나 보네. 그건 마치 노자와 장자는 삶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하나의 어떤 내가 지금 이 현실에서 내가 보여주는 이 모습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느낀 생각과 감정이 나는 아닙니다. 그건 마치 내가 오늘 입는 옷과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오늘 파란 옷 입었어요. 오늘 내가 좀 좋은 옷을 입었어요. 사람들이 옷이 예쁘네요. 그럼 예쁜 거죠. 옷이 예쁜 거지 내가 예쁜 건가요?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이 없기 때문에 뭐 감정이 잘 올라오지도 않고, 그리고 그 감정이 올라와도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지도 않는다 이거죠. 근데 보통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 한번 슬퍼지면 한없이 슬퍼집니다. 나는 왜 이렇게 슬플까? 나는 왜 이 모양일까? 그러면서 온갖 생각, 감정에 빠져가지고 막 물에 빠진 사람처럼 생각과 감정의 굴레에서 구렁텅이에서 빠져서 막 허우적거리죠. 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나를 잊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잊는 것, 내가 나라는 것을 잊는 것, 이런 게 이제 가장 큰 기쁨인데, 전에 이제 제가 EFT 워크샵, 레벨 3 워크샵을 끝나고 그때 참가한 분 한 분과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나눈 대화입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전에는 내가 누구인지 잘 알았는데 워크샵이 끝나고 나니까 오히려 내가 누군지 모르게 됐어요. 예. 자, 이건 뭡니까? 예, 내가 나라는 생각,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에서 많이 벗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이제야 알게 되셨군요. 저도 제가 누구인지 모르게 됐는데 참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꾸준히 EFT를 하면서 부정적 생각과 감정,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 판단들을 쭉 지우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째, 갈수록 나 자신에 대해서 무관심해집니다. 누가 저에게 뭐 서운한 말을 해도 뭐 남욕한 것처럼 들리고, 어떤 때는 내가 난지 남인지 구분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리고 누가 칭찬해줘도 우쭐해지기보다 그냥 덤덤하게 아, 예, 뭐 그럴 수 있죠. 뭐 이 정도 넘어가게 되고. 두 번째, 내가 낯설어집니다. 갈수록 거울을 안 보게 됩니다. 원래 제가 거울 안 보는데 그냥 아침에 면도하고 수염 깎을 때 한번 보는 정도인데, 그러다 어느 날 엘리베이터 타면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니까 그게 뭐 익숙한 모습이 아니라 상당히 낯설게 느껴지더라 이거죠. 그때 어떤 느낌이 드느냐? 저 거울 속에 지극히 평범한 어떤 아저씨가 하나 보인다. 저 사나이가 누구냐? 그게 바로 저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 이거죠. 저 거울 속에 지극히 평범한 아저씨가 보인다. 저 사나이는 누굴까? 내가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을 계속 벗어 EFT로 생각과 감정을 지우고, 그래서 내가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더라 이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시간을 잊는다. 언제 되나 하는 생각이 갈수록 사라집니다. 조바심이 갈수록 줍니다. 그저 하고자 하는 것을 확언하고 안달하지 않게 됩니다. 나이도 있고 지금이 언제인지도 있고 언제인지도 있고 내일 일도 있고 그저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됩니다. 예. 네 번째, 공간을 잊게 됩니다. 큰 것을 보아도 크다고 눌리지가 않고 작은 것을 보아도 작다고 깔보지 않게 됩니다. 크고 작은 거, 이거 비교하는 것도 판단이거든요. 예, 그저 모든 것이 광대무변한 우주의 한 점으로 존재함을 느끼게 됩니다. 다섯 번째, 안됨을 잊는다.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것에 더욱 호기심이 생기고 해보고 싶어집니다. 예. 뭔가 큰 일을 저지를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판단이 줄어든 만큼 생각과 감정이 줄어들고 판단하는 나, 에고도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고와 관련해서 에고의 사고 시스템 뭐냐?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좋을 때는 좋은 줄 모르다가 정작 나빠져야 그것이 좋았음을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직 대통령의 실정에 시달리고서야 전직 대통령이 좋았음을 알고, 현재 여자친구에게 실컷 구박당하고서야 옛 여자친구가 좋았음을 알고, 사회에 나와서 징하게 고생을 해야 비로소 부모님께 투정하던 그때가 좋았음을 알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에고는 좋은 것을 좋다고 하기보다는 안 좋은 것을 안 좋다고 하는 사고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고는 무엇이 안 좋은 줄은 천재적으로 잘 알지만 무엇이 좋은 줄은 바보같이 모릅니다. 그래서 에고의 사고 체계에 따르면 항상 괴롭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에고의 사고 시스템에 갇히면 모든 것은 불평과 불만의 대상밖에 되지 않습니다. 에고는 채울 수 없는 것을 영원히 갈망하고 현실은 무조건 싫다고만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일체개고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말한 일체개고는 우리가 에고의 상태에 빠져 있을 때, 결국 그 에고가 만든 가상현실에 빠져 있을 때 우리는 괴로울 수밖에 없다. 그걸 이제 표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고는 무지와 판단과 분별의 주체입니다. 무지의 주체고 판단과 분별의 주체입니다. 따라서 무지와 판단과 분별이 줄어드는 만큼 에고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에고를 줄이는 게 왜 중요하냐? 소금이 그대로 있으면은 그저 소금 한 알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소금이 자기를 놓고 바닷물에 녹으면 그대로 바다가 됩니다. 나를 놓고 나를 녹이는 것. 그러니까 판단이 줄어들고, 그래서 에고가 줄어드는 만큼 나를 놓고 나를 녹이게 되고, 그럼 우주와 하나 되고 우주의 힘을 얻습니다. 우주와 하나 된 게 뭐냐? 직관과 영감과 통찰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마음의 평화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퀴벌레나 나나 뭐 인간이나 다 하나의 지구 위에 같이 살죠. 근데 바퀴벌레에게는 방 한 칸이 지각되는 세상의 전부이고 세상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바퀴에게는 방 한 칸이 우주입니다. 근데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바퀴벌레에게는 방 한 칸이 우주죠. 그러니까 결국 우주라는 것은 내가 느끼는, 내가 지각하는 우주라는 것은 객관적인 우주가 아니라 내가 지각하는 만큼의 우주일 뿐입니다. 결국 내 마음에 보이는 게 세상의 답니다. 그러니 결국 이게 또 가상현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더 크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결국 에고가 항상 많이 하는 거, 이게 투사라고 하는데 투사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뭐 요새 최근 들어서 요즘 여자분들 패션이 과감해지다 보니까 요즘 뭐 걸그룹들 노출도 심하고, 그래서 뭐 늘 왁자지껄한 주제가 있죠. 자, 늘 뭐 야한 옷차림이 성범죄를 유발한다고 남자들 여자들 사이에 설전이 왁자지껄하죠. 뭐 그들 논의를 정리하면 이렇죠. 자, 흥분시키는 여자가 문제다. 이게 이제 그 여자들을 탓하는 사람들 논리고, 그 다음에 뭐 그 방황하는 사람들 논리는 이거죠. 반대편 논리는 아니다. 흥분하는 놈이 문제다. 이것을 각각의 입장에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될 겁니다. 예. 뭐 야하게 입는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뭘 입든 네가 흥분하지 마라. 자, 흥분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흥분하지 않게 네가 그런 옷 입지 마라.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에고의 논리인데 어려운 문제죠. 에고는 일어난 모든 상황에 대한 원인을 밖에서 찾아서 그것을 비난하려고 합니다. 이걸 투사라고 합니다. 에고의 논리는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내가 이런 것은 너나 그것 때문이야. 자, 이것과 관련된 뭐 유명한 선문답이 있죠. 옛날에 한 선승이 제자와 나눈 대화죠. 자, 제자가 얘기를 합니다. 스승님, 깃발이 휘날립니다. 그자 스승이 얘기합니다. 깃발이 휘날리느냐, 네 마음이 휘날리느냐. 예. 그러니까 제자가 아무 말 못하죠.
자, 누가 저한테 말했습니다. 저 미니스커트가 나를 흥분하게 하는군요. 제가 말합니다. 저 미니스커트가 나를 흥분하게 하는 거요? 아니면 내가 저 미니스커트를 흥분하도록 만드는 거요? 흥분시키도록 만드는 거요? 그러니까 그분이 예! 하고 대답을 못했습니다. 자, 물론 깃발이 날리기 때문에 내 마음이 깃발 날린다는 거 알죠. 하지만 내가 인식을 못하면 깃발이 날린다는 거 알 수가 없죠. 이걸 스승이 이제 가르쳐 준 거죠. 이게 저번에 얘기했던 원효대사가 원효대사와 해골 바가지의 얘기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결국 세상에 있는 내 마음 바깥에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 내 마음에서 의미를 획득했을 때 나한테 영향을 주거든요. 그 내 마음의 의미를 획득하는 것은 그것은 나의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게리 크레이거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무슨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내가 선택할 수는 없지만 일어난 일에 대한 나의 반응은 선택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아까 얘기한 뭐 미니스커트 논쟁과 관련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저 여자가 미니스커트를 입든 안 입든 흥분하고 안 하고는 나의 반응이고 그 반응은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예. 자. 근데 우리는 자꾸 남의 탓을 하고 싶어 하죠. 이게 또 에고의 논리죠. 자, 그래서 오늘 했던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에 대해서 EFT를 한번 해보시죠. 자, 손날 좀 두드리면서 따라해 보시죠. 나는 자꾸 내 감정이 나라고 생각하고 느끼지만 어쨌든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자꾸 나의 두려움이, 나의 두려움이, 미움이, 슬픔이 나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나를 믿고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알던 나와 내가 경험한 나에 집착하면서 나를 놓지 못하지만 어쨌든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이런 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자, 이제 연속 두드리기로 갑니다. 자, 정수리. 구름이 하늘이 아니듯 감정이 내 마음은 아니다. 눈썹 한쪽. 구름이 아무리 짙게 하늘을 가려도 시간이 지나면 다 바뀌고 사라지듯 눈가. 감정이 아무리 내 마음을 가려도 시간이 지나면 다 바뀌고 사라진다. 눈밑. 구름을 붙잡을 수 없듯 이 감정을 붙잡을 수도 없다. 코밑. 떠가고 바뀌는 구름에 영원을 약속할 수 없듯. 턱. 이리저리 무상한 내 감정에 굳이 심각하게 얽매일 필요도 없다. 쇄골. 아무리 심각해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흘러가는 것. 옆구리. 사라지고 흘러가는 것에 얽매여 마음 상하지 말자. 자, 정수리. 구름이 하늘이 아니듯. 눈썹 안쪽. 슬픔이 분노가 짜증이 내 마음은 아니고 나도 아니다. 눈가. 하늘은 하늘이고 마음은 마음이고 나는 나일 뿐. 눈밑. 무상하게 변화하는 것들에 나를 묶지 말자. 코밑. 그러니 하늘이 구름을 보내듯. 턱. 나도 이 감정을 모두 지운다. 비운다. 내려놓는다. 쇄골. 흘려보낸다. 옆구리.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은하수 저편으로 영원히 아득하게. 잘 가라 내 감정의 구름들이여. 생각과 감정이 사라진 나는 그저 텅 비고 편안해진다. 이 텅 빈 내가 바로 진짜 나다. 참나다. 자, 예. 그래서 이제 오늘 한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삶은 가상현실이야. 괴롭다면 깨어나. 오늘은 네 번째 가상현실. 예. 내 생각과 감정이 나라는 착각, 에고에 대해서 했습니다.